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, 언니 생년월일이 참 우리 씨를 보면 힘든 일을 많이 겪었다. 어릴 때부터.
네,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
결혼했죠?
아, 결혼했어요.
아, 자,
애기도 있어요.
아, 애기도 있어?
네.
근데 우리 씨가 엄마 아빠 부모 밑에 클 때부터 내가 남자처럼 가장처럼 이렇게 이끌어 가던 게 보여. 내가 일찍이도 사회에 나와야 되고 내가 내 하고 싶은 거 사치하고 막 꾸미고 하기보다 집에 뒷바라지하기 바빴단 말이야.
그랬던 것 같아요.
근데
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결혼을 해서도 그런 걸로 보이거든.
아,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돈을 벌기는 정말 쎄가 빠지게 버는데 정작 남는 거는 안 보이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싶기도 하고. 우리 아빠를 보면 정신을 많이 차려야 되겠다. 정신을 못 차린다 그런다.
그러니까 이게,
어릴 때부터
더 정신을 못 차리고 컸다 그래. 커오던 가정이.
어,
네.
우리 아빠 뭐 지금 택배를 하나 뭐 이래 뭐라 해야 돼, 오토바이 타고 뭐 이거 퀵 서비스? 그 뭐 배달,
음식 해주는 건가?
택배도 하긴 하는데, 보통 이제 퀵 서비스?
아, 퀵 서비스.
네.
아예 배송이 뭐 배달의 민족 이런 거 아니고
그런 거 해요.
그런
그런 것도 하고 서류 배달도.
네네네.
하고, 응,
왜냐면 돈벌이가 안 되다 보니까 이것저것 조금 하기는 하는데 지금 생활비가 저희가 없어요.
응,
그러다 보니까 이 남편이 일단 벌어다 주는 돈으로 당장은 지금 생활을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애기가 아직 어려가지고.
응, 응.
근데 남편이 자꾸 일을 아무 이유 없이 자꾸 그만둬요. 그만두고 또 기분이 들면 또 나갔다가 또 다시 또 그만두고 또 놀다가 이게 너무 반복이 되니까 차라리 그냥 옛날이 나았지 않나.
근데 언니, 근데 얘기 중에,
미안한데 우리 아빠네 집으로 우리처럼 무당을 하다가 엎었는지 아니면 본인이 무당을 하다가 엎었는지 이 누가 무당을 했던 게 보이거든.
음, 음. 혹시 그게 문제가 되나요?
그게 문제 아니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. 그게 걸리기도 하거든.
아, 사실은 그 남편이 할머니 밑에서 큰 걸로 알고는 있어요. 할머니 밑에서 크다 보니까 할머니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, 이름 없는 무당같이 좀 그런 분이셨었거든요.
응,
그러다 보니까 남편도 제가 알기로는 그 20대 때 이거를 시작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었고, 저는 남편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도 어렸을 때 이제 고민 여러 가지 고민 때문에 제가 대학 문제 때문에 점집을 좀 알아봤다가 사실 그때 처음 만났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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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그러면은 신랑은 그때 당시에 무당이었고 우리 엄마는 손님이었네?
네네네네.
아,
근데 되게 오래됐어요. 한 십몇 년 됐어요. 거의 10년 넘었던 것 같아요.
응, 응.
넘었어요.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남편이 이런 애기 무당? 갓 신받은 무당?
애동제.
네, 이렇게 뭐 좀 물어보고 이렇게 하다가 또 한동안 연락이 좀 끊겼다가 또 제가 뭔가 좀 또 이후에 좀 잘 풀려가지고 또 직업 문제 때문에 물어보러 갔다가 뭐 인연이 좀 돼가 자꾸 거기를 가게 되더라고요.
음,
그러다가 그 할머니 돌아가시고 이제 남편이 혼자 됐을 때쯤 남편도 그때 사실 신을 그 보내 뭐 그거를 하게 된 거예요.
태송. 아, 그래 태송은 해드렸네.
아, 그것도 할머니 돌아가시면서 그러니까 혼자서 그거를 할 자신이 없었나 봐요.
음,
그 업을. 그러니까 원래 할머니가 도와주셨나 봐요.
음, 음.
근데 할머니 돌아가시니까 막상 그거를
원,
주로는 할머니가 잡고 있었네.
그렇죠. 그러니까 그거를 혼자서 할 자신이 없었나 봐. 그때 또 어렸을 때라서. 그래서 할머니 이걸 할 때 그거 본인 것도 같이 그때 내야 된다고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또 제가 또 그때 당시에는 또 이 사람 돈이 없었고 저도 돈이 없었지만 그래도 제가 그때는 좀 좋게 풀려가지고 조금 저도 얼마 안 됐었어요.
음,
한 100만 원? 150?
음,
150 정도에 그 뭐 할머니 거 전부랑 그 지금 남편 거 전부랑 해서 뭐가 누가 해주신다고 어떤 스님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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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그거 하면서 뭔가 또 그때 돈이 또 엮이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<laughs>
아,
아, 그래서 신랑하고 인연이 돼가지고.
네.
결혼했구나.
보자. 그러면 신랑이 <clears throat> 태송을 한다고 하기는 했는데, 뭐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. 뭐 이제 그 선생님의 또 그 스님의 또 이제 원력대로 해주셨을 거고. 근데 태송을 하는 부분에서 조금은 문제는 있었다고는 해요. 그리고 어쨌거나 또 신을 받았잖아. 끝까지 모시고 가지 못했고, 한번 신을 받았다 해서 버리지는 못해. 내가 막말로 뭐 불리는 무당이 못 되더라도 한번 신을 받았으면 그냥 빌고 닦는 제자가 되더라도 모시고 갔어야 됐어. 그게 신의 벌전이야. 또 하나, 이분 자체가 일을 해도 집중을 잘 못해.
좀 산만하다 해야 되나?
아, 그게 심해요.
그러니까 몸은 여기 있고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택이야. 그래서 어딜 가면 한 군데 지긋하게 못 붙어 있는다 그래, 신랑이.
그것 때문에 제가 너무 힘들어요.
음,
이제는 애기 없었을 시절에는 저도 일을 하면 그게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사실 직업적인 어떤 기술이 없을 뿐이지 뭐 전혀 뭐 다른 쪽으로는 문제가 있지는 않았거든요.
음, 음,
뭐 나름 저도 잘 챙겨주고 되게 좀 저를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, 공주처럼 극진히 뭔가 모신다는 거보다는 좀 그런 건 있었었거든요.
음,
그런 거는 문제가 없는데, 근데 문제는 일적으로 누군가와 사회에 나가서 누군가를 만나고 일을 하고 이게 너무 힘든가 봐요.
음,
그러니까 이 성향 자체가 <clears throat> 좀 떠돌아다녀야 되는 성향이야. 그래도 지금 이 신랑이 했던 직업 중에는 지금 이 퀵 서비스 이거 하는 업이 그나마 오래 일을 했을 거야.
맞아요.
어,
이거는 그냥 물건을 받아서 갖다 주기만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하기는 했는데, 요즘 또 뭐가 갑자기 바람이 불었는지.
음.
그래서
그러니까 우리,
이 이제 대주님은 가만 앉아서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하거나 뭐 업무를 보거나 이렇게는 못해. 이 궁뎅이 좀이 쑤셔갖고 앉아있지를 못해.
그냥 불안해요. 가만히 있는 거를 못 견뎌.
어, 맞아.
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움직이는 일이 낫고, 아니면 차라리 집중해서 우리 뭐 용접이라든지 있죠. 한 곳에 집중을 하는 일을 하는 것도 괜찮아.
제가 아기만 아니면 제가 나가서 일을 하면 되거든요. 그럼 사실 문제는 없어요. 사실 저는 뭐 남편하고 그렇게 막 좋은 집에 안 살아도 되고 그냥 우리 아이 적당히 그냥 키울 수 있는 돈만 있으면 사실은 되거든요.
근데 엄마 그건 알아. 오히려 엄마가 나가서 일을 하게 돼버리면 신랑이 더 마음 잡기가 힘들어져.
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일을,
안 나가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.
생활고에 너무 시달려서 사실 진짜 어디 가서 대출 받을 데도 없고요.
신랑한테 우는 소리 해. 이렇게 하다가 우리 진짜 길에 나 앉겠다고. 굶겨 죽일 거냐고. 애가 없을 때는 그래 뭐 이래저래 살았다 하지만 이제 애 보고라도 애 밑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자기가 신경 좀 써야 되지 않겠냐고. 정신 좀 차려야 되지 않겠냐고.
뭐가 좀 말을 들어줄까요?
근데 꽉 막힌 사람은 아니야.
아니요. 왜 그럴까, 이 사람은요?
그 자기 성격인 거야 그거는. 근데 뭐 다시 뭐 무당을 해야 할까요? 뭐 이런 부분은 무당은 아니야 실질적으로는. 그냥 이 사람이 이 집 자체에 공줄이 있어서 빌고 닦아야 되는 집은 맞아요. 맞는데 무당을 해야 될 정도는 아니야. 그래서 우리 신랑은 다시 무당 쪽으로는 쳐다도 보지 말고 그냥 뭐 한 번씩 이래 놀러를 간다든지 가까운 절이 있다든지 이러면 그냥 뭐 절 한번 하고 초공양 한번 올리고 그냥 그렇게 해서 내가 많이 닦고 살면 돼.
그러면은 좀 내년에는 마음을 좀 잡을까요?
내년 올해 지금 이제 해가 바뀌어서 올해죠. 올해부터는 좀 마음이 잡힐 거야. 그리고 올해부터도 이 운기 자체가 조금 풀리거든. 이제 괜찮아질 거야. 조금씩 풀려.
감사합니다.
그래요. 이제
마음도 조금씩 잡을 거야.
네.
본인이 너무,
힘들다 보니까 마음 잡기도 더 힘들었었어. 그러니까 신랑 좀 응원 많이 해주고 엄마도 좀 많이 힘들겠지만 뭐 그래도 집에 기둥이 무너지면 안 되잖아, 그죠?
응,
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응, 그래요. 조심히 가요.
네.